친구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이 된 우리 친구들 모두 축하해요. 새해에는 더 멋진 어린이로 자라나기를 기도할게요. 새해 시작과 함께 말씀 암송도 새롭게 시작됩니다. 올해는 모두 지혜에 대해 배우게 돼요. 그래서 지혜와 관련된 말씀 암송을 하려고 해요. 한 구절 말씀 암송은 지혜송의 후렴 부분인 잠언 9장 10절 말씀, 더 깊은 말씀 암송은 잠언 4장 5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작년에 잘 도전하지 못했던 친구들이 있다면 올해는 새로운 마음으로 꼭 도전해보세요. 올해도 가정예배는 계속됩니다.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가정예배가 더욱 중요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각 가정에 우리 부모님들을 영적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가정예배를 통해 위기와 같은 이 시기가 기회가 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영아부를 수료한 우리 친구들 모두 축하해요. 1월 한 달 동안 수료한 친구들의 가정에 목사님과 전도사님께서 방문하셔서 선물을 전달할 예정이에요. 5살이 된 친구들 곧 만나요. 자, 우리 이제 2021년의 첫 예배를 시작해볼까요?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모두 율동 준비! 한사랑!
왕의 왕 주의 주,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께 충성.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명철이니라. 왕의 왕 주의 주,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께 충성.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명철이니라. 왕의 왕 주의 주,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께 충성. 여호와를경외하는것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명철이니라. 여호와를경외하는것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명철이니라. 여호와를경외하는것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 명철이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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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한 구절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지혜송 후렴 부분을 멜로디 없이 손유희와 함께 암송해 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말씀. 아멘.
사랑 하나님, 2021년도 첫 예배에 건강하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비록 얼굴 보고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과 비대면으로 한데 모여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한 살 자라나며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과 기도하는 마음이 한 단계 자라나길 바라옵고 이번 한 해도 건강하게 씩씩하게 자라나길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다니엘서 6장 23절 말씀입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다니엘서 6장 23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Happy New Year! 우리 영아부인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저는 영아부예요. 저는 1살, 2살, 3살, 4살이에요 하는 친구들 손. 혹시 손든 친구들 중에 지금 5살이 된 친구들은 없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유치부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볼까요? 저는 5살, 6살, 7살 형님이 되었어요. 저는 유치부예요, 손. 그렇구나. 우리 이제 2021년이 되었어요. 3살, 4살, 5살, 6살이었던 친구들이 이제는 4살, 5살, 6살, 7살 형님들이 되었어요. 전도사님도 1살 형님이 되었어요. <laughs> 우리 형님이 된 모든 친구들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형님이 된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는 없지만 우리 조금만 더 기다리면 교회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오니까 그때까지 함께 기도하면서 기다려주세요. 알겠죠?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이야기를 들었었죠?
다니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따라해볼까요? 지혜로운 사람. 다니엘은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지혜로운 사람이었을까요? 왕이 주는 음식도 거절했어요. 왜냐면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오늘도 다니엘에 대한 이야기를 한 가지 더 들어볼 건데, 오늘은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빠지게 되었대요. 사자굴 속에 빠지면 사자의 먹이가 되는 거 아니에요? 다니엘이 사자한테 잡혀먹혔나 봐요. 도대체 다니엘은 왜 사자굴 속에 빠졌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사자굴 속에 빠졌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왜 사자굴 속에 빠지게 되었을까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한 다니엘은 매일 하루에 3번씩 어렸을 적에 다녔던 교회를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한사랑교회 쪽을 향해서 창문을 한번 열어보세요. 다니엘이 바로 그렇게 교회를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매일매일 기도드렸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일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 먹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잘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면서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정말 정말 좋아했대요. 이렇게 하나님을 너무 사랑했던 다니엘을요, 하나님도 너무너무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포로로 끌려온 그 바벨론 땅에서 왕 다음으로 가장 높은 사람, 총리가 되었대요. 바벨론에서 총리가 된 유대 사람? 사람들이 정말 이상하게 생각했겠어요. 그런데 다니엘뿐만이 아니라 바벨론 사람들 중에서도 총리로 세워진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다니엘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런 생각을 했대요. 아니, 유대에서 잡혀온 저 포로가 어떻게 우리와 같은 총리가 될 수 있는 거지? 왕은 정말 이상해. 어떻게 저런 사람을 총리로 세우냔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그래, 맞아. 쟤는 우리나라에 포로로 끌려온 사람이잖아. 그런데 어떻게 우리와 같은 총리가 될 수 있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렇게 다니엘을 질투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니엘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이 총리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기 위해서 나쁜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 총리들은 다리오 왕을 찾아가요. 왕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왕이시여, 우리 새로운 법을 한 가지 더 세우는 건 어떠세요? 그래, 그래. 어떤 법 말이냐?
왕이시여, 왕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으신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사람들이 다른 신에게 기도하지 못하게 해주세요. 오직 왕에게만 기도하게 해주세요. 만약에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이 생긴다면 그 사람을 사자굴에 집어넣어서 사자의 밥이 되게 해주세요. 오직 왕에게만 기도하게 해주세요. 왕이 뭐라고 대답했냐면요. 그거 좋은 법이구나. 그럼 앞으로 한 달 동안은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 다 사자굴 속에 집어넣어라. 오직 나에게만 기도하게 해. 이 총리들은 신이 났어요. 그리고 이 총리들은 앞으로 다니엘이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보기로 했죠. 이 총리들이 다니엘을 찾아가서 말했어요. 다니엘, 너 그거 들었어? 우리나라에 새로운 법이 하나 생겼대. 어떤 새로운 법이요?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들은 모두 사자굴 속에 집어넣게 된대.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너 어떡하냐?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 기도 못하게 생겼네. 걱정하지 마세요. 하고서 다니엘은 집으로 돌아갔고 그 다니엘을 총리들이 따라갔어요. 다니엘은요, 그런 법이 생겼다는 것을 알았으면서도 어떻게 했을까요? 그런 법이 생긴 것을 알았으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그런 법이 생겼대요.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들은 모두 사자굴 속에 잡혀 들어가게 된대요. 왕에게만 기도를 하는 법이 생겼대요. 하나님, 저를 지켜주세요. 하면서 그날도 어김없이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에 하나님과 기도했어요. 이 총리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런 다니엘의 모습을 보고 옳구나, 걸렸구나, 다니엘 너 이제 큰일 날 줄 알아? 하면서 왕에게 고자질을 하러 갔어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이냐? 왕이시여, 글쎄 왕께서 사랑하시는 그 다니엘 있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 다니엘이요. 우리가 새로운 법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니엘은 어제도 그제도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했어요. 아니, 왕에게만 기도를 해야 하는데 하나님께 기도했단 말이에요. 이 다리오 왕은 아차 싶었어요. 내가 우리 다니엘을 잊고 있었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다니엘, 내가 정말 사랑하는 그 다니엘, 매일매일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그 사실을 깜빡 잊고 있었구나. 내가 다니엘을 생각했다면 그런 법을 만들지 않았을 텐데.
왕이시여, 왕이시여, 하지만 그 법은 아무도 아무도 바꿀 수 없다는 거 아시지요? 그 법 지키실 거지요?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집어넣으실 거지요? 왕은 어쩔 수 없었어요. 이제 나도 바꿀 수 없고 그 법은 아무도 바꿀 수 없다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그래, 어쩔 수 없구나. 내가 한 말이 있으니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집어넣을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왕은 어쩔 수 없이 사자굴 속에 다니엘을 집어넣게 되었어요. 다니엘에게 왕은 말했어요. 다니엘, 정말 미안하구나. 내가 너를 생각했다면 그 법을 만들지 않았을 거야. 하나님께서 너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 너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시기를 기도할게. 미안하다, 다니엘. 그렇게 다니엘은요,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생각했죠. 아, 이제 다 끝났어. 다니엘은 사자에게 잡혀먹히게 될 거야 하면서 신이 났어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생각해요? 다니엘이 사자에게 잡혀먹었을까요? 잡혀먹혔을까요? 어떻게 됐을 거라 생각해요? 그날 사자 굴 속에 들어갔던 그날, 사자 굴 속에 다니엘이 들어간 그날이요. 갑자기 하늘에서 천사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천사예요. 우리 사자들이 새로운 먹이가 왔네. 아주 먹음직스럽게 생겼네 하면서 다니엘을 어흥 하고 잡아먹으려고 할 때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안 돼! 너 입 막아버릴 거야! 다니엘 절대 못 잡아먹어! 하면서 사자의 입을 꽁꽁 막아버렸어요. 또 다른 사자가 새로운 먹이가 왔네. 맛있게 먹어야지. 어흥 하면서 다니엘을 잡아먹으려고 할 때 또 천사가 안 돼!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다니엘 잡아먹으면 안 돼! 하면서 사자의 입을 꽁꽁 막아버렸대요. 그렇게 밤새도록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사자들의 입을 벌리지 못하게끔 막아버렸대요. 다니엘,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라고 나를 보내주셨어. 사자들의 입은 내가 꽁꽁 막아줄게. 너는 걱정하지 말고 푹 자. 하면서 하나님의 천사가 밤새도록 다니엘을 지켜줬대요. 그 다음날 왕이 걱정하는 마음으로 다니엘을 불렀어요. 다니엘아, 혹시 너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셨느냐? 그때 다니엘이 건강하게 소리치면서 대답했죠. 네, 왕이시여, 걱정하지 마세요. 밤새도록 하나님의 천사가 사자의 입을 벌리지 못하도록 꽁꽁 막아주셔서 저는 아직까지도 건강하게 살아있답니다. 저는 심지어 푹 잤어요. 왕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역시 너가 사랑하는 하나님은 정말 크신 하나님이구나. 너를 지켜주셨어.
다니엘은 건강한 모습으로 사자굴 속에서 나왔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 너무나도 멋진 이야기 아닌가요? 하나님을 사랑한 다니엘, 이 지혜가 가득한 다니엘의 이야기요. 우리 다니엘은요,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에 기도하는 그것을 가장 가장 좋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사자 굴 속에 들어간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을 속상하게 하는 것이 더 무서웠어요. 다니엘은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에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속상하시겠지? 나는 하나님을 속상하게 할 수 없어. 사자에게 잡혀먹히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과 약속한 기도 시간을 꼭 지킬 거야. 하나님을 더욱더 무서워한 거예요. 이 사자보다도 하나님을 더 무서워한 거예요. 이렇게 다니엘처럼 사자보다도 하나님을 속상하게 하는 일이 더 무서운 이런 마음, 이런 마음을 따라해 볼까요? 경외. 경외라고 해요. 다니엘처럼 하나님이 나 때문에 속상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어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경외라는 말 어디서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 있나요? 우리 이렇게 찬양했잖아요. 여호와를경외하는것 지혜의 근본이요. 이렇게 노래했잖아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지름길이래요. 우리 다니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어서 지혜로운 사람으로 유명하죠? 우리 친구들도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속상하게 하시는 일을 가장 무서워하는 우리 다니엘처럼 지혜로운 사람, 그래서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사랑을 듬뿍 받는 그런 어린이들로 자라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언제나 좋은 것을 찬양하면서 헌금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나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정성 담아 마음 담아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우리 함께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새로운 한 해 시작하면서 하나님께 처음으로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오늘 함께 나눈 말씀처럼 다니엘이 하나님을 속상하게 하는 그 마음을 가장 무서워했던 것처럼 다니엘을 닮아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어린이들로, 그래서 지혜로 가득하고 하나님께 사랑 많이 받는 어린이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께 헌금을 올려드립니다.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들이 잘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그 모습 그대로 주기도문 고백하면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지금은 더 깊은 말씀 암송 시간입니다. 손유희와 함께 말씀 암송 해볼게요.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잠언 4장 5절에서 9절 말씀. 아멘.